벌벌 떨어라.
Hello, motherfucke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나이스! 어때, 어그로?
나이스. 아주 좋아. 그런 게, 그런 게 전술이다.
아, nice combination. 오케이. 야, 이거 여기서 사면 얼마냐? 아니, 나 이제 제로팽 유튜브 조회수도 잘 나오고 했으니까 그래서 스킨을 한번 사가지고 할까 했지. 야, 근데 저거 제로팽 살려면 십만 원 충전해야 되잖아. 엔화 만 천 원이면 얼마야? 구만 칠천 원? 와, 씨. 야, 돈 보니까 정신이 확 차려지는데? 아니, 조회수가 잘 나왔다고 해가지고 조회수가 이게 수익 창출이 된 것도 아니잖아. 야! 야, 정신이 번쩍 든다, 야. 아, 야, 돈 앞에서는 하남자가 될 수밖에 없다, 야. <laughs> 야, 이거 세트 구매하는데 육만 삼천오백오십오잖아. 최소한 이거 두 개 구입해야 되는데 사고 쭉 쓰면 되지. 아니, 그렇긴 해. 그렇긴 한데. 와, 그래. 유바 아니야, 유하야. 자, 결제 다 했다. 아시아 서버에 최초로 사는 스킨 제로팽 들어가자, 이 야! 사버렸다. 사버렸어. 자, 오케이. 샀으니까 이제 껴줘야지. 자, 업그레이드 싹 다 해주고. 자, 칼도 에다가 고스트. 진짜 사니까 뿌듯하긴 하다. 대매에서 한번 써볼까? 제로팽 샀으니까 제로팽 티 존나 내야 되겠다.
준비하세요.
이야, 쏘는 맛 있구만.
끝날 때까지 침착하자고. 알
어우, 맛있어.
전투를
놈들을
아, 어, 뭐야, 이거 왜 업그레이드 안 됐어? 아니, 업그레이드가 안 됐는데 칼은? 뭐지?
제거했다.
오케이. 아, 이거 맛 개좋네. 야, 진짜 이 스킨 개꿀이다. 아니, 쏘는 게 이게 손맛이 달라, 손맛이. 아이씨, 손맛만 좋네. 아, 이거 킬하는 사운드가 쫀쫀하다. 나가, 이 녀석들아. 아섭이라고 너네가 뭐. 아, 다르네.
비밀은 없다.
와, 맛있다. 아니, 이것도 업그레이드 안 돼 있어. 뭐지? 아니, 왜 밴달밖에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지? 오, 제로팽 개잘 맞아. 미쳤어. 아니, 나 이거 업그레이드 했잖아. 아, 이렇게 장착을 해야 돼? 아주 좋아요. 자, 경쟁 가자. 아섭 전 시즌 골드의 힘을 보여주지. 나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다.
아씨.
아, 아!
어.
어! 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승리.
어.
아. 아, 총 이뻐. 번쩍번쩍하구만.
잘 안 보일 거다. 이쪽.
있다, 거기.
아이고, 아, 씨. 뒤에서 걸렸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죽었다. 이건 죽어야지.
이렇게 안 좋아서
아니, 왜 얘네 여기서 죽어?
연막 투하 완료. 자극제 신호
Cypher there, Cypher there.
시야를 훔치겠어.
뭐라는 거야? 야, 사이퍼 A.
들어가면 죽어.
빠져, 빠져. 빠졌다, 우리.
B before Cypher ulti.
음.
적군이 한 명
잘랐어.
Nice.
남았습니다.
어. Thank you.
해쳤다. 버티면 주변.
아, 내 kill인데! Fucking 사이퍼! 아, 일부러 내가 안 쏘고 기다렸는데.
공수 교대.
버텨, 버텨, 버텨. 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아!
나가지 말랐잖아.
이미, 이미 나갔었어. 너가 얘기했을 땐. 와. 내가 보기에 개코 멍 때렸다. 버키 들어야겠다.
짝갑에 밴달 사. 레이나잖아.
아, 그런가?
하나 잡고 다이라면 그건데, 투갑인데.
와, 이걸 보고 있어? 야, 이 개 독한 새끼들.
스파이크.
자기 팀들 다 사이트 들어가서 쳐 뒤지고 있는데 이거를. 야, 이 독한 놈.
잘 안 보일 거야. 눈을 가려주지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뒤에 들어왔어.
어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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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궁극.
바로 왼, 바로 왼쪽. 그냥 와이드, 와이드.
음.
스파이크 설치.
아! 야, 십팔.
총 발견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야를 훔치겠어.
우리 안 해도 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팔십, 팔십, 팔십. 아, 팔십이었는데, 씨.
처치 완료.
너 앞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자극제 신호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Nice! 우! 아, 제로팽 스킨은 괜찮은데 내가 써먹질 못하네.
네 위치는 파악됐.
아씨, 걸렸다.
스파이크
넌 못 지나간다.
설치.
아니, 저걸 왜 막아?
벌벌 떨어라.
Hello, motherfucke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어.
Nice! 어때, 어그로?
Nice. 아주 좋아. 그런 게, 그런 게 전술이다.
아, nice combination. 오케이. 어, 이거 어그로 일부러 끌었다. 지도 보고서는. 나 진짜 mid에 세이지가 막았을 때 세이지 반 죽이고 싶었네, 진짜, 이씨. 있어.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Nice. 아, heal 없었으면 뒤졌다, 이거. 와, 레이즈 백사십일 초 맞았어. <laughs> 이거는 진짜, 어휴, 죽을 뻔했네, 씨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사, 백사, 백사 잡아줘.
Nice. 어때? 요거지. 후!
여러분, 분발하세요.
야, 삼십이 kill 미친.
세배 차이 나요.
<laughs>
네. 밖에 봐줄게.
오케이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깼어. 컷. 시붕새야 대가리 보였다, 너. 어야, 여기.
이쪽이야. 시야를 훔치겠어.
와, 나 눈초까지 완벽했다.
이쪽이야.
Mid.
나이스.
오케이. 아, 꼴찌에서 이 등까지 올라갔다. 일 등은 도저히 안 될 것 같고.
매치 포인트.
나 어떡해! Fucking annoying 브리. <laughs> 와, 극찬 받았네. 부럽다.
미드판.
Mid.
이쪽이야. 레이즈 처치.
오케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다.
수비팀 승리.
아, 어그로 마지막까지 확실하잖아. 아따, 제로팽 성능 확실하네. 야, 맛있다, 제로팽. 야, 나 사길 잘했다. 자, 그러면 난 여기서 이만 끝! 안녕. 야.
We keep seeing their eyeballs glued to us on the sidewalk. But that look could kill. Oh, they are trying so hard.